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량수경 제십팔 품 시방세계를 뛰어넘는 희유한 환경, 서방정토 극락세계는 시방의 그 어떤 세계를 다 뛰어넘는 수승한 아주 희유한 그러한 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방세계를 뛰어넘는 희유한 환경의 서방정토 극락세계의 환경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저 극락국토의 모든 중생은 생김새와 행상이 미묘하여 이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뛰어넘어서 희유하고 모두가 같은 부류로 차별의 상이 없지만 모두가 같은 그런 행상을 지니고 있지만 나머지 타방세계의 풍속에 수순하는 까닭에 천인의 명칭이 있느니라, 하늘 사람의 명칭 이름이 있다 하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비유하건대 세간의 가난하고 괴로운 거지가 제왕의 옆에 서 있으면 그 생김새와 행상을 어찌 견주겠는가? 즉 거지와 제왕의 행심새를, 생김새를 어찌 견주겠는가? 비교하겠는가? 이런 말씀입니다. 제왕을 만약 전륜선왕과 비교하면 또한 제왕이 곧 남루하게 보여서 마치 저 거린이 제왕 옆에 서 있는 것과 같다 하였습니다. 또 전륜선왕의 위덕과 상호가 또 제일이라 하더라도 도리천왕과 비교하면 또한 다시 추하고 하열해 보인다 하는 겁니다. 가령 제석천왕을 제육천왕과 비교한다면 설사 백천배하여도 서로 비교할 수 없다 하고 아난존자에게 부처님께서 비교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제육천왕을 만약에 극락국토에 있는 보살성문의 광채가 나는 생김새의 행상과 비교한다면 비록 만억배하여도 서로 미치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자, 육천왕의 제육천왕의 그러한 천왕들을 극락세계 보살성문의 광채가 나는 모습과 비교한다면 마치 세간의 가난하고 괴로운 거지와 제왕과 비교하는 것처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극락국토의 성문보살에게 미칠 수 없다는 마음, 말씀을 비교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극락세계에 사는 중생들이 사는 궁정과 의복과 음식은 마치 타자, 타화자재천왕이 누리는 것과 같다 할지라도 그 위덕과 계유와 신통변화는 일체의 천인들이 견딜 수가 없어 백천만억 비하여도 계산할 수 없다 하였습니다.
욕계 육천의 마지막 단계가 타화자재천왕인데 극락세계 중생들이 사는 궁전도 타화자재천왕이 누리는 것과 같다 하더라도 그 위덕과 계의와 신통 변화는 견줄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백천만억 배 한다 하더라도 계산할 수 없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난에게 마땅히 알아야 하나니 무량수불의 극락국토는 이와 같은 아주 훌륭한 그러한 공덕장엄이 불가사의하게 장엄되어 있다 하는 말씀을 무량수경 제십팔 품에서 시방세계의 그 어떤 환경보다를 다 뛰어넘는 수승한 희유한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곳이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사는 그러한 모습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